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도로아미타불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고 있잖아요. 그 도로아미타불이 왜 생기게 됐는지, 그런 말이 왜 생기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예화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예화입니다. 우리나라 이 사찰 중에서 가장 큰 사찰 중에 하나였던 금강산 장안사에서 있었던 실화입니다. 거기에 이제 깨달은 스승이었던 만성스님이라는 아주 유명한 스님이, 당대 거장이었던 만성스님께서 계셨는데 그 밑에 젊은 행자 한 명이 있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머리가 너무 좀 나빠서 석두라고 <laughs> 별명이 석두 행자였어요. 도저히 경문을 배울 수 없을 뿐더러 나미아불타불도 못하는 거야. 그래서 나무자는 빼고 아미타불만 해라, 넌 내자만 외워라. 그래, 그렇게 해서 그 얘기가 긍상왕생이나 극락왕생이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다른 생각은 전혀 하지 말고 오직 청소하면서 나무, 나무하면서 뭐 밥하면서 계속 아미타불만 열심히 외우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. 물론 그에게는 허드렛 일을 하게 되었고 일하는 동안에도 그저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나미아불타불만 마음속으로 불렀고 다른, 다른 사람들은 그가 뭐 어떤 처지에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렇게 살으니까 일 열심히 하고 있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계속 이렇게 염불만 했는데 그렇게 하기를 무려 십 년 동안이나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 비구계도 못 받고 <laughs> 그 십 년 동안의 행자 생활을 그냥 열심히 했던 거죠. 하루는 이제 만성 스님이 그, 음, 그 만성 스님의 도반이 저기 직지사에 살았다고 합니다. 충청도에. 그래서 그 직지사까지 편지 심부름을 시켰어요. 이 석두 행자한테. 그래서 이제 금강산까지, 금강산에서부터 직지사까지 거리는 걸어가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. 이 석두 행자는 오직 아미타불 아미타불 하면서 가니까 <laughs> 도착했는데 그, 그 편지를 받은 그, 그쪽에 큰 스님이, 도반이 어떤 큰 스님이 그 석두 행장에게 물어보기를, 그래 너 언제 출발했냐 그랬더니 오늘 아침에 출발했는데요. 그리고 편지를 이렇게 뜯어서 보니까 정말로 오늘 아침에 썼다고 날짜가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친구가 어떻게 하루 만에 그 직지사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, 이 친구가 이게 보통 내기가 아니고 이상하구나. 이 보통 내기가 아닌가 보다. 그래서 그래 자네는 그 무슨 염불을 하는가 하고 물어봤더니 저는 그저 뭐 아미타불만 열심히 부르는데 불렀습니다. 그, 그 만성스님은 저한테 아미타불만 하라 그래서 저는 그것만 했습니다. 근데 가만 보니까 이 친구가 그래, 그럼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빨리 오게 됐냐 하고 물어보니까 그 뭐 저는 염불 한번 시작했다 하면 해가 뜨는지 밤이 왔는지 전혀 알 수 없고요. 배가 고픈 것도 잊어버리고 춥고 더운 것도 모르고 지냈고 잠속에서도 그저 나미아불타불 염불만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올 때는요, 나미아불타불만 열심히 부르니 강을 건넜는지 산을 넘었는지 모르고 그냥 염불만 하고 왔습니다. 그래, 그래서 이제 그 도반스님이 볼 때 저 행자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했고, 그래도 자기 위신상, 위신이 있으니까 뭐 그래도 한, 한 수 가르쳐 줘야 될 거 아니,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야, 그거는 아미타불이 아니고 나미아불타불이라고 해야 된다 하고 아주 자세히 가르쳐 줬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충직한 그 석두화상은 <laughs> 이제 금강산으로, 직지사에서 금강산으로 돌아가면서는 아미타불이라고 해야 되는 거를 나무 아미타불이라고 하다 보니 이게 박자가 안 맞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헷갈려 가지고 갈 때는, 올 때는 하루 만에 왔던 길을 갈 때는 일주일 만에 간 거예요. 그래서 걸어서 이제 장안사에 도착하니까 만성스님은 어, 왜 이렇게 늦었느냐, 또 발걸음 빠른 사람이 어, 이틀이면 갔다 올 텐데 어떻게 이렇게 일주일, 일주일 이상을 걸렸느냐 하고 물어보니까 그 이제 도반 스님이, 스님의 도반 스님께서 가르쳐 주기를 아미타불이라 하지 말고 나무 아미타불이라 해가지고 나미아불타불 나무자를 계속 불치면서 오느라고 해가지고 시간이 늦었습니다. 그 정상 걸음, 저, 제가 걷고 있는 걸 다 알고 오니까, 그러니까 이제 만성 스님이 야 이놈아, 남, 그 아미타불 부르는 것이나 나미아불타불 부르는 것이나 같은 거리란 말이야. 그, 그러면서 이제 그게 도로 나미아불타불이잖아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거기에서 이 사람이 그 언하 대오를 하게 됩니다. 깨달음을 얻게 된 거예요. 덩실덩실 추면서 커다란 자성불을 깨닫게 되고 일생일대의 환희심을 얻었다는 거죠. 춤추면서 그것이 도로 아미타불일세 하면서 날아갈 듯 좋아했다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